네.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이 회계를 해주고 저희가 원케어가 재무회계를 해주고 거기서 세무까지 연동돼서 하는 비용이 이게 센터 입장에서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찾아봤는데 저도 사실 이제 원케어에서 그 비용을 봤을 때 거의 절반 값이더라고요.
음,
제가 봤을 때 절반 값이었는데 그 절반인 이유를 사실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왜 좀 사기일 수도 있잖아요. 딱 봤을 때 왜 20만 원인데 여기는 10만 원이야.
<laughs> 예, 음, 음,
그러면 좀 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함을 없앨 수 있도록 우리 조 팀장님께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원케어의 조성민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오늘 이제 저도 사실 아까 그 저희 그 동방세무법인 강남지점 최규호 세무사님께서 이제 하신 내용들을 좀 들어봤는데, 저도 사실 이렇게 썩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원천세 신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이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뒤쪽에 더 있는 게 연말정산이라던가 보수총액이 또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어떠세요?
연말정산, 보수총액 신고.
아까 네, 그래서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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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게 있냐면, 급여 대장을 네, 메일 또는 팩스, 네, 이 두 가지, 거의 두 가지로 좀 많이 받아요. 요즘에는 카톡이나 문자나 이런 부분도 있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급여 대장을 이제 받게 되면, 다른 요청하시는 분들도 뭐 분명히 또 있긴 하는데, 누락이 되거나, 파일이 깨져서 온다거나, 아니면 팩스로 받을 때도 이제 어떤 이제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조금 네, 깨져서 오거나 이런 부분도 솔직히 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으면 다시 또 전화나 아니면 연락을 통해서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쵸.
다시 또 이제 자료를 전송을 받고
음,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쵸.
음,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 <laughs> 부분들을 다시 또 요청을 하거나
네.
음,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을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좀 솔직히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 부분도 좀 있어요.
음.
네.
네.
자료 요청을 하는데 바로바로 안 주실 거예요, 아마. 막 귀찮아서. 아, 니들이 알아서 해.
연락하는 것도 아마 서로 연락도 쉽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이러면서 막. 예. 아, 또 납조내는 안 받고 막.
네. 그렇죠.
그 센터장님들이 또 그냥 있으신 게 아니잖아요.
예. <laughs> 예.
네, 영업도 하시고 일도 하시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네.
맞아요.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부분도 좀
음,
네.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확정을 누르면 세무사님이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니까 세무사 입장에서 인건비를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가격을 좀 다운시킬 수가 있는 거네요.
예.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예.
맞습니다.
이해한 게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처음에 이제 좀 중점을 두고 세무사님과도 이제 교류를 하면서 이제 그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요.
네. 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뭐 전화, 서로 이제 뭐 의사소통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급여 확정 하나로 딱 끝을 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처리를 해드릴 수 있어요.
네.
제가 그걸 한번 시연을 해드리면서 원케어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급여 확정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일단 네, 그럼 이제 원케어를 통해서 급여대장을 간단하게 신고하고 일련의 그 세무신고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보면 원케어로 재무회계 신고도 끝내고 이제 세무신고도 끝내고 돈 관련된 거는 진짜 제일 잘 만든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개인적으로 그 하는 시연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저희 센터 관리하는 데들 다 원케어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이제 저희 원케어에 이제 로그인을 하시고요.
네.
자, 로그인 이렇게 하시게 되면, 자, 순서를 제가 먼저 첫 번째로 어떻게 되냐면요. 저희 원케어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 자, 로그인 하신 다음에 직원 관리에 직원을 등록해 주세요.
네.
네, 직원 등록은 이제 직원 등록을 누르셔서 이제 내용을 다 집어넣으신 다음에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케어를 하고 계신 그 직원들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급자 관리 들어가셔서 수급자를 등록을 하셔갖고 필수 입력사항을 넣으신 다음에 등록을 다 해주세요.
넣어주시고. 네. 네.
네. 그래서 수급자 정보가 등록이 되면, 이렇게 직원과 수급자 정보 두 가지가 등록이 되면 일정을 생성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일정을 생성해서 예를 들어서 11월이라고 하고요. 자, 어르신 두 분 지금 제가 샘플로 넣어놨는데, 예를 들어 박수구 어르신과 홍길동 어르신의 이렇게 일정 데이터가 일단 이렇게 생성이 돼 있으면, 이 데이터도 물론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 롱텀케어 홈페이지에서 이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끌어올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데이터가 생성되어 있으면 이 상황에서 그대로 급여대장 생성을 눌러주십시오.
네.
자, 급여대장 생성을 눌러주시면 해당 월 급여가 자동 계산됩니다. 급여대장을 생성하시겠습니까? 얘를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저 위에 있는 급여대장 카테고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11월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11월 달에 급여가 4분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생성이 다 돼 있으시죠?
네.
네, 그래서 이 급여가 자동으로 다 생성이 돼버리기 때문에 뭐 급여를 따로 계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직접 세무를 신고하실 수 있는 분은 이 급여대장을 보시면서 이제 신고를 직접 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원천세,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 연말정산, 보수총액 신고를 다 하시면 되시고요.
아까, 네. 네.
자, 그런데 나는 할 수도 있지만 또는 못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그냥 세무사님 쪽으로 맡기고 싶다.
네.
그럴 경우에 저기 우측 상단에 급여 확정이라고 있죠.
네, 네. 예, 예.
자, 이 급여 확정 클릭을 딱 해주시면, 자, 급여대장을 확정하시겠습니까?
네.
얘를 눌러주시면, 지금 제가 얘를 안 누르겠습니다. 얘를 누르시는 순간 이 급여 데이터가 저희 세무사님 쪽으로 다 자동으로 넘어가서 세무사님 이 데이터를 그대로 본인이 사용하시는 세무회계 프로그램에 한 번에 등록할 수 있도록 저희가 데이터를 다 전환해서 넘겨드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얘만 눌러주시면 급여 신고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그럼 이 얘를 한 번 딱 눌러주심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원천세 신고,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 연말정산, 보수총액 신고 이 네 가지가 모두 끝이 나버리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럼 머리가 아주 맑아지시죠? 그리고 센터님께서는 수급자 구하신 데 열중하셔서 빨리 센터를 어르신 많이 늘리시면 되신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복지사 선생님들이나 센터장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으면 저희가 시연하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그걸 따라 하시면 되시고, 이제 원케어를 이용하시려면, 아, 난 그런 게 너무 복잡하고 하기 싫다, 머리 아프다, 이런 분들은 원케어를 이용해서 하시게 되면 싼 이유가 원케어를 입력해서 확정이 되면 그 데이터가 변환해서 세무사한테 가니까 그냥 그렇게 올리시면 이제 걱정 끝, 이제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그렇죠. 클릭 하나로 끝나는 거죠. 예.
제가 말씀드린 게 맞나요?
정확하게 파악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예.
완벽합니다.
세무사님도 그렇게 일하셨을 때 어떻게 좀 많이 편리하신 부분이 있으셨나요?
네,
어, 많이 편했죠.
네. 아, 많이 편하셨어요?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따로 연락을 드리거나,
예. 음, 음,
네,
네, 뭐 해서 자료가 이제 미비되거나
음,
네,
이런 부분이 없이, 네, 바로바로 전송이 되니까
음,
그렇죠.
저희 입장에서도 너무 편했고,
네, 네.
예,
네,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는 저도 개인적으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자꾸 보여드리고 싶네요.
음, 네.
네. 좀 편한 거는 널리 알아셔야 되는데, 아직, 네.
그렇죠. 예.
뭐, 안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네, 원케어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면 한 달 무료죠?
음. 네, 한 달 무료고, 예, 세무 비용은 반값 정도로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시작하시죠.
예, 그러시죠. 네.
네. <laughs> 네, 감사드리고요.
음, 음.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